티엑스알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국내 주요 대기업들이요, 무인화 공장 구축을 본격 선언한 가운데요, 산업용 로봇 기업 TXR 로보틱스가 삼성전자, 현대차, LG 계열을 아우르는 로봇 자동화 공급망을 확보하며 존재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AGV부터 AMR 로봇 풀 라인업을 보유한 데 이어서요, 최근에는 세미 휴머노이드 단계로 평가가 되고 있는 랜덤 피스 피킹 로봇 기술 개발에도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주가는요, 월요일부터 이어온 상승에 오늘도 급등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약 2만원 선을 오전장에 돌파를 했고요. 오늘 정규장 마감도 중요하겠지만요, 앞으로가 더욱 중요해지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바닥을 확고히 다져온 만큼 주가는 얼마든지 상승세를 탈 수 있겠는데요. 티엑스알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도 강력 홀딩 보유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강력 홀딩 보유가 되겠습니다. 물론 다시금 빠진다면 매도, 지금이라도 매도하는 게 낫다고 하실 수 있겠지만요, 얼마든지 지금보다는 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럼 티엑스알로보틱스 얼마나 상승 올라갈 수 있을지, 그 과정 속 눌림목 대응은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100% 무료로 시초가 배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요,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95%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10% 이상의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하게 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시초가 배팅방 잠깐 확인하시고요, 티엑스알로보틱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월요일 1월 12일에는요, 그래피와 그린광학을 시초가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초가 배팅방인 만큼 시작하는 가격 장 9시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리고요. 자, 그린광학 매수가 대비 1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그래피는 매수가 대비 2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1월 13일 화요일에는요, 현대오토에버와 고영 그리고 모비스를 추천드렸습니다. 현대오토에버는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모비스는 매수가 대비 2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고영은요, 매수가 대비 13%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자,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라는 원칙으로 운영이 되면서 무엇보다도 저 주식파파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1월 14일 수요일에는요, SB시스템스와 이노스페이스 그리고 RS오토메이션을 추천드렸는데요.
자, 이노스페이스는 매수가 대비 14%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SP시스템스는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RS오토메이션은요, 역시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지난날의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떠한 수정이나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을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1월 15일 목요일 오늘은 어땠을까요? 자, 나우로보틱스와 SN코어를 추천드렸고요. 자, SN코어는 매수가 대비 13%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나우로보틱스는 매수가 대비 22% 상한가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셔야겠죠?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이 되겠습니다. 안 하실 수는 있겠지만요, 못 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고요? 저 주식파파가 매수와 매도 확실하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리딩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모두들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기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26년도 주식파파와 함께 대박 수익, 인생 역전, 기적의 역사 이루시길 바라면서요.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내용은 잠시 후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먼저 다시 돌아와서 TXR 로보틱스인데요. 보도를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TXR 로보틱스가요, 단일 장비 공급을 넘어서요, 공장 내 이송, 이동, 자동화의 표준 공급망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국내 대기업 생산 라인 특성에 맞춘 커스터마이징과 또 현장 안정성 확보 경험이 축적됐다는 점에서 후발 업체와 차별화가 되는 부분입니다. TXR 로보틱스는요, 현재 투모 로보틱스와 협력해서요, 기존 산업용 로봇을 넘어서는 random piece picking 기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해당 기술은요, 형상이 불규칙한 물체를 인식, 판단, 집어내는 고난도의 작업으로 업계에서는 세미 휴머노이드 로봇 단계로 진입하는 핵심 기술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random piece picking은요, 물류센터, 제조 조립 공정, 혼류 적재 환경 등에서 사람의 개입이 많았던 영역을 대체할 수 있어서요, 완전 무인화 공장의 핵심 퍼즐로 꼽힙니다. TXR 로보틱스는 기존 AGV, MR, AMR 기반 자동화 경험 덕분에요, 지능형 로봇 팔과 AI 인식 제어기기 기술을 적용해서 적용 범위를 확장하고 있는데요. 업계 관계자는요, 대기업들이 무인화 공장을 선언하면서 단순 이송 로봇을 넘어서요, 판단과 작업이 가능한 지능형 로봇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다면서요, AGV 또 AMR reference를 이미 확보한 기업에서는 세미 휴머노이드 영역으로 확장할 경우 공급망 내 입지는 더욱 강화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지금보다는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게 TXR 로보틱스라는 것이죠. 상장하고 나서 줄고 하락을 보였던 주가가요, 작년 하반기부터 반격이 나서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작년 하반기에 바닥을 이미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특히나 일봉상에서 구름대를 완연하게 소화하면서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 만큼 또한 전고점 2만원 선을 돌파했죠. 자, 물론 이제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또 이런저런 매물로 인해서 지금 주가는 살짝 내려와서 19,900원, 2만원 선에서 언저리에서 거래 중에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 주가는 무조건 상승을 한다. 자, 그런데 주가만 올라가서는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 말의 즉슨 이전에 상승하는 국면에서 나왔었던 거래량, 평균 거래량보다 같거나 더 많이 나와줘야 돼요. 자, 다시금 주요 구간, 특히 전고점을 탈환을 할 때는 자, 2만원 선과 또 27,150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할 때는 그때 당시에 나왔었던 평균 거래량이 있지 않습니까? 그 거래량만큼 나오거나 더 많이 나와줘야죠. 그래야만이 그 상승이 비로소 신뢰도를 받고 그 상승 탄력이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요, 주가가 그냥 뿡뿡 시원하게 가는 것도 좋습니다만 그 과정 속에서 변동성, 그냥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그리고 또 빠지는 것 같아서 매도를 나오게끔 하고 밑에서 말아 올리는 그런 변동성이 계속 연출돼야 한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런 모습이 계속 나오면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매도 매수가 계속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요. 그러면서 흔히 말하는 이제 손바뀜 매물을 다 소화하면서 이제 포지티브한 어떤 긍정적인 강한 매수 물량들로만 가지고 주가가 상승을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일단 첫 번째 전고점이 2만원 선을 가격이 돌파했습니다. 이제는 24,000원과 27,000원 신고가의 영역의 코앞인데요. 자, 주가는 빨리 가든 천천히 가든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반드시 주가는 올라갈 겁니다. 제가 앞서 이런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자, 제가 세 가지 선을 그었는데요. 빨리 가든 천천히 가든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무조건 간다. 17,000원, 19,000원, 21,000원 무조건 간다라고 했죠. 자, 결국에는 갔습니다. 맞습니까? 제가 월요일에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월요일에 17,000원, 자, 17,145원, 19,055원, 20,965원 정확하게 말하면요. 자, 러프하게 19,000원과 21,000원은 무조건 간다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갔지 않습니까? 그죠? 다만 이제 주가만 갔다가 내려오는 모습도 나올 수 있겠죠. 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이제 이 라인대가 확실하게 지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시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탄탄한 지지 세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추격 매수보다는 항상 기다렸다가 눌림목, 지지세가 있는 눌림목 자리에서 또 그 구간에서 턴할 때 매수하는 게 좋겠고요. 자, 매도는요.
앞전에 주요 구간, 전고점 구간에서 매도 물량이 출회되는 메커니즘이 나올 때 뭐 그때 매도를 하면 되겠죠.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매물을 소화하게 된다면은요, 새로운 시세, 새로운 흐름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매도는 이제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 이제는. 아셨죠? 티엑스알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매도는 이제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팔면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전 월요일에도 그랬지 않습니까? 주가는 더 올라갈 것이다. 맞습니까? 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는 더 올라갈 겁니다. 22,000원이든 24,000원이든 26,000원이든 신고가 27,150원이든 자, 무조건 이 구간은 다시금 갈 겁니다. 하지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 수급이 붙어야겠고요. 이슈, 재료, 모멘텀도 바탕이 되면서 가야겠죠. 그 과정 속에서 메커니즘을 통해서 매도 타점에 포착이 된다면, 또한 그 이후에 다시 눌림목 매수 타점이 포착이 된다면 주식파파가 실시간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TXR 로보틱스 또는 자, 종목명 TXR 로보틱스 좀 길죠? TXR 이렇게 TXR이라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TXR 로보틱스 종목명 또는 TXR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TXR 로보틱스 투자 전략, 투자 어떤 정보, 무엇보다도 매수 매도 타점을 단기와 스윙, 중장기 각 포지션별, 상황별 타겟과 타점을 가격과 비중까지 제시해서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그 부분 꼭 참고해서 매수 매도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뒤늦게 어설픈 매수 매도 하셨다가 매매가 꼬이실 수 있습니다. 강력 홀딩하면서 주가의 추이에 따라 거기에는 수급 부분 거래량 꼭 체크하고요. 또한 이슈 모멘텀까지 확인해야겠죠. 그 과정 속에 주가의 변화에 따른 매수 매도 타점은 저 주식파파가 직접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막연하게 홀딩, 막연한 매수 매도는 이제 그럴 땐 지났어요. 그죠? 실시간으로 현실적 실리적인 대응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라인을 짜놓고요. 라인 계획을 짜놓고요. 그 안에서 주가의 움직임을 보고 목표가를 상향 제시하면서 계속 가져갈지, 매도 마무리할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그렇게 차분하게 나아가야 돼요. 실시간 대응 타점만이 우리가 성공 투자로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자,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 또는 TXR 로보틱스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또한 앞서 말씀드린 시초가 배팅방에서는요, 매일같이 시초가 매수 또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꾸준한 수익 그리고 종목별 10% 이상의 고수익을 뽑아내고 있죠. 자, 여기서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핵심은 바로 꾸준한 수익과 복리가 되겠습니다. 그 내용 잠깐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자, 100만원 가지고요 1억을 만드는데요.
9,900만 원의 수익 맞습니까? 9,900만 원의 수익금과 엄청난 수익률이 필요한데요. 자, 우리 프로젝트는 그러지 않습니다. 100만 원 가지고요. 하루에 5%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산술적으로는 100만 원에 5%면 5만 원의 수익이잖아요. 5만 원씩 벌어서 어느 세월에 1억을 법니까? 전혀 충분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두 번째, 바로 복리라는 겁니다. 첫 번째, 하루에 5%의 꾸준한 수익. 두 번째, 복리가 되겠는데요. 이를테면은요, 100만 원 가지고요. 첫째 날 5%, 5만 원의 수익이 나면은요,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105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고요. 자, 둘째 날은요, 105만 원에 5%, 52,500원의 수익이 발생하면은요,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110만 2,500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복리로 이어가시면은요, 20거래일이 됐을 때는요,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260만 원이 됩니다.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시면은요, 40거래일이 됐을 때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700만원이 되겠습니다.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60거래일이 되면 원금 대비 18배, 1,800만원이 됩니다. 여러분, 템버거 10배 수익보다도 더 훨씬 높은 원금 대비 18배가요, 3개월 만에 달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100만 원 가지고 1,800만 원이요. 그것도 하루에 5% 수익만으로도요. 맞습니까? 그래서 하루에 5%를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설사 1%, 2%면 어떻습니까? 꾸준한 수익이 중요한 겁니다. 또한 주식파파 리딩대로 따라와 주신다면 하루에 10% 이상의 수익을 매일 꾸준하게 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하루 평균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요, 80거래일이 됐을 때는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4,950만원이 되고요. 하루에 5%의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요, 100거래일이 되기도 전 95거래일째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1억 300만원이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어디서요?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매일매일 시초가 단타로 꾸준한 수익 일당과 제2의 월급을 내시면서 그 가운데 복리로만 운영하신다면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누구나 충분히 넉넉하게 달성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그 어떠한 제약 조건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아직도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실전투자 경력 26년 각종 증권 경제TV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한 비법을 바탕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을 이끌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을 겁니다. 더보기라는 글씨 누르시면 설명란이 펼쳐질 텐데요. 거기에 제가 자세히 링크 올려드릴게요. 링크 누르시면 파파 자동 세팅이 될 텐데요. 확인 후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고요.
또한 그 설명란 하단부 또는 제가 댓글을 통해서요, 주식 고민 완벽 해결이라는 문구로 이렇게 구글 시티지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시티지가 펼쳐질 텐데요. 주식파파와 함께하고 싶은 무료 혜택, 영상 종목 티엑스알로보틱스 매수매도 타점, 시초가 배팅방, 히든 종목, 종목 상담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항목 클릭하시고요. 시초가 배팅방은 당연히 신청하셔야죠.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 그것도 종목별 10% 이상의 고수익, 무엇보다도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누구나 충분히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연락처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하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XR은 TXR대로 이어가면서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 고수익을 내시고요. 자, 티엑스알로보틱스 현 구간대 2만원이죠. 2만원을 돌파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2만원 구간대에 있는 매물을 완연하게 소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 단계별 step by step 단계별 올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급등과 상승 랠리가 펼쳐질 겁니다. 자, 그럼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